답은 21이 정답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 같은 원 모양의 공원의 가장자리 A, B, C, D를 정하여 산책로를 만든 후 거리와 각 크기를 측정하였더니 여기가 60도였대. 호수 A 지점을 출발하여 4의 속력으로 4m per 초. 한 바퀴 달린 후 다시 A 지점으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T초라고 할 때 T의 값을 구하래. 그럼 뭐야? 한 바퀴 돈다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길이를 알기 위해서 여기를 X라고 두고 얘는 요렇게 쪼개서 이 길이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면 얘 더하기 얘는 180이다. 그래서 여기가 120도라는 거 이용해가지고 X 찾을 거야. 자, 그럼 일단 AC의 길이부터 AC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20의 제곱 더하기 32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0 곱하기 32의 코사인 60이랑 같다. 코사인 60이 2분의 1이니까 약분해주고 400 더하기 32 곱하기 32 4 6 6 9 1024 빼기 32 곱하기 20 640 해주면 1424 빼기 640 4 8 7 784가 돼. AC의 제곱은. 됐지? 자, 근데 이거 뭐 제곱수가 아니니까 어쩔 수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기준으로 또 코사인 법칙 적용하는 거야. 그럼 AC의 제곱은 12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2 곱하기 x의 코사인 120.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 따라서 마, 마, 뿔, 뿔 사라지면 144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2x. 얘가 AC의 제곱이다. 얘가 얘로부터 784다라는 거지. 그럼 얘 이쪽으로 싹 넘기면 x제곱 더하기 12x에 넘겼을 때 784 빼기 144 해주면 마이너스 640은 0이다. 얘 인수분해 해주면 32랑 20 플러스 마이너스 xx. 그래서 x는 20이다 라는 게 나와. 자, 이제 이 x가 20이니까 몇 초가 걸리냐고 물었잖아. 둘레가 20 더하기 32 더하기 20 더하기 12 나누기 초속 4m per 초. 그럼 분자가 40에다가 44, 여기가 84네요. 4로 나누면 21. 21초가 된다라는 거죠. 21초가 걸린다라는 거죠. 21초.
270번은 답 10이에요.
그럼 됐어?